시편 121편 내가 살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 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뒤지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주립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2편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초밀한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 판단의 보좌를 주셨으니, 곧 다윗집의 보좌로다.예루살렘을 위하여 평화를 구하라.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네 성 안에는 평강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이 있을지어다.내가 내네 형제와 보물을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네 복을 구하리로다. 시편 123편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종의 눈이 그 상전의 손을 여종의 눈이 그 주무의 손을 바람같이 우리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를 금일이 여기시고 금일이 여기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쳐나이다. 평안한 자의 조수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심령에 넘치나이다. 시편 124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다면 그때 저희의 노가 우리를 대하여 맹렬하여 우리를 산한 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이 우리를 엇물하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잠갔을 것이며 그때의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잠갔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저희 이에 주어 씹히지 않게 하신 여와를 찬송할 지로다. 우리 홀이 새가 상양꾼의 올무에서 벗어남같이 뛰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와의 이름에 있도다. 시편 125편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시온산이 요동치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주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루 시리로다. 악인의 권세가 의인의 업에 미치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으로 죄악의 손을 대지 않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인에게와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선을 행하소서. 자기의 구분 길로 치우치는 자를 여호와께서 죄악을 짓는 자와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편 126편. 여호와께서 시월의 포로를 돌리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열방 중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저희를 위하여 대사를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사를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를 단방 시내들 같이 돌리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영 기쁨으로 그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시편 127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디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 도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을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도다. 저희가 성물에서 그 원수와 말할 때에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시편 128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추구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디고 형통하리로다. 네집 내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원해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편 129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저희가 나의 소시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게 하였다. 도 저희가 나의 소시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게 하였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다. 도 밭 가는 자가 내 등에 가라그 코랑을 길게 쥐었도다여호와께서는 의로오사 악인의 줄을 끊으셨도다.무릇 시온을 묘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저희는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이러한 것은 배는 자의 줌과 붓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도 여호와의 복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10편 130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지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간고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진데 주여 누가 서리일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액케 하심이니이다. 나곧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리로다.